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초여름을 알리는 6월의 시작도 코로나 이슈가 화두입니다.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지면서 오늘부터 달라지는 코로나 관련 제도들이 있습니다. 일단 학교마다 학생들의 학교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요. 또 오늘부터는 마스크를 아무 요일에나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달라지는 코로나 정책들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자세히 짚어봅니다. 6월 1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오늘부터 마스크 요일제가 폐지됐습니다. 등교 인원은 전교생의 3분의 1을 넘지 말아야 하고 헌팅포차 운영도 자제해야 합니다. 코로나19로 각종 모임과 행사들이 취소되면서 비어있는 구청 대강당을 금천구가 코로나 상담 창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항균 필름과 뿌리는 소독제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효과를 맹신하지 말고 올바른 사용법을 강조합니다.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상가 무단점유를 이유로 상인들에게 부과한 가산금을 철회했습니다. 법적 논쟁이 부담으로 작용했다는 여론입니다. 코로나19 지역사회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태원과 물류센터 여파로 수도권 집단 감염의 우려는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마스크 오부제는 오늘부터 폐지돼 언제든지 마스크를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지금까지 코로나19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박용찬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현재까지 코로나19 발생 상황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10시 기준 전날 새로 발생한 코로나19 확진자는 35명으로 집계됩니다.
네.
총 확진자는 11,503명으로 일일 신규 확진자 수는 30명대 안팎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망자는 어제 하루 새 1명이 늘어 총 271명으로 집계됩니다. 확진자 수가 다소 감소하는 양상을 띠면서 지난달 27일 발생했던 물류센터발 집단 감염 사태도 어느 정도 누그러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들 확진자의 가족과 친구 등을 통한 감염 사례가 잇따라 확인되고 있어 산발적인 지역 감염에 대한 경계를 놓지 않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늘부터 마스크 오부제가 폐지되면서 요일에 상관없이 마스크를 살 수 있게 됐습니다. 다만 일주일에 살 수 있는 마스크는 3장으로 제한되고 구입할 때 신분증을 지참해야 하는 점은 유념해야 합니다. 등교가 시작되는 18세 이하 초중고등학교 학생과 미취학 아동은 5장까지 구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박영찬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서울 각 자치구 구청에서는 각종 행사를 진행하기 위한 공간, 대강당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행사가 취소되면서 불 꺼진 대강당이 많은데 한 자치구는 강당을 아예 코로나19 상담 창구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양한 행사로 북적였던 금천구청 대강당입니다. 코로나19가 확산하고 행사가 줄면서 비어있던 강당에 상담 창구와 콜센터가 자리했습니다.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각종 지원책을 접수 또는 상담받기 위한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각 동에 산재돼 있던 상담 접수 창구를 한 곳에 모은 겁니다.
고객들이 많이 줄었었는데요. 그 재난카드 풀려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좀 와요. 편리하시고 아주 좋네요. 상세하게 다 알려주셔가지고 어렵지 않게 잘 했습니다.
현재는 서울시가 지급하는 자영업자 생존자금 문의가 집중되고 있는 상황. 서울시뿐만 아니라 금천구, 중앙정부 등에서 현재 또는 향후 진행될 지원 사업도 이곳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 오셨을 때 쾌적한 공간에서 사물을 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오셨을 때 안전하게 방역에 대한 걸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것 두 가지를 갖고 있고, 정부나 저희 금천구에서 아니면 서울시에서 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하나하나 알기 너무 어려워서 저희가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한꺼번에 원스톱으로 지원해주는, 알려주기 위한 사업을 목적으로.
골목경제지원센터는 특별한 점이 또 있습니다. 상담과 접수, 운영을 맡은 직원들을 지역 주민들로 선발한 겁니다.
도움이 든다니까 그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제 돈은 아니지만 저도 좋죠. 그분들이 좋아하니까 <laughs> 좋죠.
덕분에 잘 제출하고 잘 간다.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면 제가 또 되게 행복하더라고요.
금천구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지원 대책을 골목경제지원센터 중심으로 꾸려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요즘 엘리베이터를 타면 버튼에 붙여진 항균 필름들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또 뿌리는 소독제나 알코올 솜은 생활 방역의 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같은 위생 제품들의 효과는 어떨까요? 태윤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붙은 항균 필름. 이제는 익숙한 풍경이 됐습니다.
제가 본 거는 이제 아파트에도 있고, 지금 빌딩 같은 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항균 필름의 효과는 어떨까요? 이 항균 필름에 함유된 구리 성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리에서 나온 구리 이온이 세포 벽에 붙어 세균의 대사를 억제한다는 게 학계에 알려진 일반적인 이론입니다.
구리 이온 같은 경우는 박테리아가 만드는 biofilm이라는 보호막을 분해하는 데 가장 특화되어 있는 금속 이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biofilm을 형성하는 박테리아에 대해서 그 항균 효과가 다른 것보다는 상당히 크다고 할 수 있고요.
하지만 코로나19와 같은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는지는 구체적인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지금 발견된 지 얼마 안 된 이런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실험해본 경우가 많지 않고, 이러한 바이러스를 지금 획득해서 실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실험실도 많지 않기 때문에 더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스테인리스와 플라스틱보다 구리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래 생존하지 못한다는 최근 연구 결과가 있긴 하지만 전문가는 맹신해선 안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리 자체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구리라는 표면이 바이러스가 오래 생존하기 어려운 조건인 거죠. 구리 항균 필름에 너무 맹신하면 안 되겠다.
옷이나 물건을 이용해 버튼을 누르는 것보단 비교적 소독이 쉬운 손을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시중에 흔히 판매되는 뿌리는 소독제. 질병관리본부는 소독 안내 지침을 통해 알코올과 치아 염소산 나트륨, 일명 가정용 락스 등 환경부가 인정한 성분은 바이러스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 밝힙니다.
WHO나 뭐 ECDC나 이런 국제 공인 기관들의 자료들을 많이 참조해가지고 항바이러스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공유하고 그 제품까지 목록을 추가해서.
다만 환경부의 승인을 받은 제품이더라도 목적과 용도에 맞게 사용해야 하고 특히 손에 뿌리거나 분무에 그치는 경우 인체에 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살균 터널 등 소독제를 사람에게 분무 분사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효과도 미비한 데다 호흡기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특히 전문가들도 호흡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주의를 요구합니다.
이게 소독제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세균을 죽이기 위한 약이니까 독성 물질이거든요. 호흡기나 기관지를 통해서 들어가서 폐가 망가지겠죠. 쉽게 하면 가습기 살균제가 이제 그런 개념이었으니까.
또 분무와 분사의 경우 감염원이 공기 중으로 퍼질 수 있는 에어로졸의 위험도 있다고 지적합니다.
공기 중으로도 날아가서 호흡기로 들어오는 것도 문제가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그 바이러스가 묻어있는데 뿌리는 걸 쓰면 그 분무의 힘으로 다시 그걸 타고 또 바이러스가 날아갈 수가 있어요.
이 같은 위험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사용 중 환기는 물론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전문가는 조언합니다. 또 원칙적으로 뿌리는 것보단 천에 소독제를 적셔서 닦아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같은 개념으로 알코올 솜을 이용한 휴대폰 소독도 감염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서울시가 긴급재난지원금 부정유통 행위에 대한 단속을 강화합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이 본격화되면서 가맹점이 긴급재난지원금 카드 결제를 거부하거나 추가 요금을 요구하는 행위 또는 가맹점에서 지원금을 현금화하는 행위 등 부정유통 행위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는 전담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해당 부정행위 적발 시 여신금융법 위반으로 처벌한다는 방침입니다. 또 신고가 접수됐을 경우 경찰과 자치구가 합동조사를 벌여 부정유통이 확인되는 업체는 가맹점을 취소하고 탈세 혐의가 의심될 경우 세무조사까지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물류센터발 코로나19 확진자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산하면서 교육부가 수도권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교 인원을 전체 학생의 3분의 1로 줄였습니다. 이는 지난달 24일 발표된 전체 학생 3분의 2 이내 등교보다 강화된 기준입니다. 단 고등학교의 경우 기존 방침대로 전체 학생의 3분의 2 이내 등교를 유지합니다. 교육부는 모레와 6월 8일로 예정된 순차적 등교 개학은 예정대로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상가를 무단으로 점유했다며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상인들에게 부과한 1.3배의 가산금. 결국 공단이 가산금을 철회했습니다. 상인들을 구제하기 위한 조치라지만 사실은 법 위반 여부를 두고 부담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이 가산금 철회를 공식화했습니다. 지난 22일 공단이 공문을 통해 마포 농산물시장 상인들에게 가산금 부과 취소를 통보한 것입니다. 상인 번영회를 비롯해 구의회 그리고 관리주체인 구청의 요청을 공단이 받아들인 것. 공식적인 이유를 상인 구제 차원이라 밝혔지만 가산금 부과의 법 위반 여부가 부담으로 작용했다는 여론이 지배적입니다.
지난주에 아마 결정이 났을 텐데 다음 달에 나갈 때에 그만큼 제하고 이제 고지서가 나가는.
한편 공단은 가산금 철회 방법에 대해서도 공지했습니다. 전체 116건 중 가산금을 납부하지 않은 74건은 부과 자체를 취소하고 이미 납부된 42건에 대해서는 환급 없이 4월과 5월 임대료 부과분에서 감액 처리한다는 것입니다. 상인들은 당연한 결과라는 입장입니다.
요번 조치는 뭐 당연한 거고요. 법리적으로도 맞고 정말 뭐 상황에서도 법리가 혹시나 틀리다 하더라도 철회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요.
한편 가산금 철회와 관련해 공단의 사과는 없었습니다. 이에 공단이 공식적인 사과와 함께 실무진 교체 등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쉽게 지나치기 쉬운 일상 속 이야기를 담기 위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민이 직접 마을 속 기자가 되는 강동구 마을기자학교 현장에 박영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실에 기반해서 스트레이트형으로만 단단히 쓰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약간 더 이렇게 모양을 갖춘 피처 기사에 많은 기사에서
기사 분석이 끝나자 취재 현장에서 맞닥뜨릴 상황에 대한 실무적인 조언이 이어집니다.
현장에서 취재할 때 그 괴리는 굉장히 큽니다. 분명히 나는 어떤 주제를 갖고 어떤 의도로 하려고 했는데 취재를 하다 보면 전혀 다른.
기사 쓰기에서 현장 취재까지 주변의 소소한 일상을 담아낼 상상에 수업에 참여한 주민들의 마음은 벅차오릅니다.
마을에서 소소하게 일어나는 일들을 저만 알고 있는 정보들 있잖아요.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좀 따뜻한 얘기들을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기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강동구 마을 기자학교에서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을 기자학교가 문을 연 것은 올해 초. 주민이 기자가 되어 마을 곳곳의 일상을 포착하고 작지만 소소한 우리네 이야기를 이웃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 마을 기자단이 꾸려졌습니다. 강동구 각 지역에서 주민 16명이 참여한 가운데 기초적인 보도문 작성부터 사진 촬영까지 4주간의 기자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기자는 이런 것 이전에 마을 사람이거든요. 마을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또 훨씬 더 좋은 눈으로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교육을 수료한 마을 기자단원 주민들은 별도의 기획회의와 취재 활동을 하며 강동구청 블로그와 웹진 등에 직접 쓴 기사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용산구가 한남동 뒷골목 카페거리와 인근 공예관을 연계한 특화 상권을 조성합니다. 보도에 이재용 기자입니다.
한적해 보이는 뒷골목에 카페가 군데군데 있습니다. 자생적으로 카페 거리가 형성된 한남동 주택가입니다. 용산구는 카페 거리와 용산공예관을 연계해 해당 일대를 특화 상권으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젊은이들의 입소문을 타면서 이제 작년부터 상권이 조성되기 시작했었는데요. 공예의 전통적인 문화하고 카페의 약간 현대적이고 요새 젊은 층이 찾을 수 있는 그 문화가 연계되면 방문객 인구가 또 이태원 경리단 쪽으로 이제 파급 효과가 있지 않겠냐, 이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주택가 이면도로 측면에선 보도 설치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남동 카페거리 조성 사업의 일환입니다. 공사 구간은 카페거리에서 한강진역 일대까지 총 500m입니다. 이 밖에도 카페 거리엔 벤치를 비롯해 거리를 상징하는 커피나무 형상의 조형물 등도 설치됩니다. 구 관계자는 지역 상인들의 의지만 있다면 앞으로 주민 참여 예산 등을 통해 특화 상권을 계속 지원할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특화 상권으로 거듭나기 위해 새 단장에 나선 한남동 카페거리 조성 사업은 오는 9월 10일까지 진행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최근 자치구마다 강력 범죄를 줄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노원구의 5대 범죄 발생 건수를 보니 26%가 줄었습니다. CCTV 확대 설치와 범죄 예방 환경 조성 효과가 컸다는 분석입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월 말 새벽 노원구 상계동의 한 상가 앞에 남성 한 명이 서성입니다. 이 남성은 현금 인출기에서 돈을 찾아 다른 남성과 만납니다. 돈을 주고받은 두 사람은 담배로 보이는 물체를 나눠 피웁니다. 이 광경을 유심히 관찰하던 노원 스마트 도시통합 운영센터 직원. 대마초 거래 현장이라 직감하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두 사람은 결국 마약 거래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길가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좀 의심스럽게 좀 생각을 해가지고 담당 직원이 그걸 계속 보고 있다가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방범용 CCTV가 범죄 예방은 물론 검거에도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노원구 전체 CCTV는 1990대, 노원구청 스마트 도시통합 운영센터 직원 34명이 24시간 매일 눈으로 지역 곳곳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구는 범죄 예방 환경 조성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범죄에 취약한 일반 주택가에 보안 등과 반사경, 가스관 방범 덮개 7천여 개를 설치했습니다. 정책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살인과 강도, 성폭행 등 노원구의 5대 범죄 발생 건수가 5,312건에서 3,935건으로 26% 감소한 겁니다.
한 5대 범죄 같은 경우에는 한 1,400건 정도 줄었고요. 특히 2014년에 비해서 절도, 일반주택 같은 경우는 절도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이거는 거의 43% 정도 줄어드는 그런.
구는 무인 카메라는 확대 보급하고 CCTV 관제센터도 새단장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구청과 경찰, 주민이 함께하는 방범 활동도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미술관인 간송미술관에서 보물로 지정된 신라시대 금동불상 2점을 경매에 내놓았습니다. 누적된 재정난과 상속세 때문이었는데 하지만 바로 지난 27일 열린 경매에서 2점 모두 유찰됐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15억 원, 15억 원, 현장 전화 15억 원 유찰입니다.
보물 284호 금동여래 입상과 보물 285호인 금동보살 입상. 두 점 모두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경매사가 연이어 입찰 여부를 물었지만 장내엔 침묵만 가득했습니다. 간송미술관이 소장한 국가지정문화재가 경매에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두 불상이 경매로 넘어간 이유는 간송미술관이 재정난에 시달리기 때문입니다. 간송미술문화재단 측은 대중적 전시와 문화사업을 병행하면서 누적된 재정난과 대를 이어 운영하면서 발생한 상속세 등 때문에 문화재 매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재정난에 의해 국가지정 보물이 경매에 나오자 기관에서 직접 매입해 공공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도 높습니다.
이 좋은 작품들, 보물이, 소위 말하는 보물이 개인 소장이나 이제 수집가에게 이렇게 돌아가게 된다면 이게 시민들이 이 작품을 보고 누릴 수 있는 문화의 권리가 아예 박탈이 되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런 여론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선 매입 의사를 밝혔으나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경매에 참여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간의 이목을 끌었던 두 점의 불상이 주인을 찾지 못하면서 향후 행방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
서울의 개별 공시지가가 8.25% 상승했습니다. 12.35% 상승했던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다소 낮게 상승했는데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 보합세가 지속됐다는 평가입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올 1월 1일 기준 서울의 개별 공시지가 상승률은 8.25%. 12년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던 지난해보다는 약 4.1%포인트 낮게 오른 수치입니다. 하지만 최근 7년간의 상승률을 봤을 땐 지난해에 비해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로 결정 공시 대상 토지의 97.2%인 85만 6,168필지가 상승했고 1.9%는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서울시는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보합세가 지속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자치구별로는 서초구가 12.37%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고 이어서 강남구 9.93%, 성동구 9.81%, 서대문구 9.09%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도심권 실거래가가 반영돼 가장 상승폭이 컸던 중구는 올해 5.39% 상승했습니다. 상승률이 가장 적은 자치구는 종로구 4.5%, 구로구 5.27%, 이어서 중구 순입니다. 서울에서 공시지가가 가장 높은 곳은 2004년부터 최고지가를 이어가고 있는 명동 네이처 리퍼블릭 부지로 8.74% 상승해 3.3제곱미터당 6억 5,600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과 일사편리 부동산 통합민원에서 확인할 수 있고 이의 신청은 6월 29일까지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목동과 여의도 등 학원발 소규모 확진이 늘고 있습니다. 학교 등교 횟수는 줄어드는데 학원을 찾는 발길은 줄지 않고 있습니다. 공교육의 질과 방역까지 코로나의 장기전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힘들지만 어느 하나도 놓쳐선 안 되는 것들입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